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인베를 가려다 마주친 상대. 쓰레쉬의 점멸 Q로 뽀삐가 끌리며 싸움이 시작되는데 다행히 2대2 교환으로 끝이 난다. 곧 갱을 온 뽀삐. 아무것도 모르고 라인에 있던 드레이븐이 뽀삐를 보자마자 반응해보지만 결국 죽어버린다. 뒤이어 top갱도 성공하는 뽀삐. 다시 한번 평화롭게 라인전하고 있는 드레이븐을 잡으러 오는 뽀삐. 다시 한번 드레이븐을 잡고 라인을 미는데 트페가 궁을 타고 온다. 하지만 탈진 플러스 정화로 미포는 도망가고 뽀삐가 다시 합류하여 쓰레쉬를 잡고 트페도 잡지만 미포가 어물쩡거리다 죽어버린다. 뒤이어 오는 에코를 봐도 제라스를 믿고 들어가는 뽀삐. 하지만 환상적인 제라스의 스킬 샷에 뽀삐는 죽어버리고 제라스와 유미는 도망가는데 성공한다. 바론 try를 하는 블루팀. 견제 중인 쓰레쉬를 뽀삐가 물면서 한타가 시작된다. 미포는 모데한테 물리지만 크산테가 적진을 잘 물고 뽀삐가 한 명 남으면서 나쁘지는 않았으나 제라스는 없고 미포는 죽으면서 딜을 넣지 못해 결국 다 죽어버린다. 다시 한번 물려서 죽는 제라스. 그 사이 레드팀도 모데를 잡고 top을 미는데 뒤늦게 막으러 온 에코와 트페. 하지만 에코가 미포한테 녹아버리고 트페도 죽어버리며 블루팀 봇듀오도 복귀를 해야 했지만 뽀삐가 집에 못 가도록 버티는데 성공하며 게임은 끝이 난다. 시즌이 바뀌어도 사람이 바뀌지는 않는 것 같다. 스코어만 보고 다음 판으로 넘어가도록 하자. 두 번째 판이 시작되었습니다. 실력에 심취해 개인기를 뽐내는 사일러스. 그 뒤로 뽀삐가 등장하며 결국 죽어버린다.
라인전을 이어가는 사일러스에게 다시 오는 뽀삐. 또 또 죽어버린다. 암살각을 보던 사일러스가 베이가를 무는데 이 요들들은 칼라로 이어져 있는지 꼭 같이 있었고 또 또 또 죽어버린다. 한편 봇의 상황. 유미를 가져간 것에 분노하며 알리를 픽한 K가 잘하는 릴라를 만나 상대팀 봇듀오를 반으로 갈라버린다. 이쯤 되니 불쌍해지는 제리. 보다 못한 판테온이 갱을 오지만 해줄 게 없는 레드팀과 잘 큰 블루팀 때문에 판테온과 제리가 죽지만 알리도 멍청하게 죽어버린다. 이제는 뽀삐까지 합세해 다이브를 하는 블루팀. 지독하기 그지없다. 봇을 밀던 블루팀 봇듀오를 잡기 위해 레드팀이 모이는데 제리는 몸으로 이니시를 걸고 나서 빠지지만 태산 같은 알리와 괴물 같은 릴라가 사일과 판테온을 잡고 뽀삐도 합류하여 제리와 유미까지 잡아버린다. 이번엔 릴라만 있는 틈을 파 잡아보려 모이는데 4대1로도 상대가 되지 않자 서렌을 치게 된다. 시즌 초라 밸런스가 안 맞는 듯한 판이었다. 주인장이 새 시즌 기념으로 복귀하여 한동안 협곡 영상이 올라갈 테니 참고하도록 하자.